안녕하세요, 브레입니다. 순수한 사랑 이야기를 다룬 작품 좋아하시나요? 사람들 앞에서 거짓된 자신을 연기해버리는 주인공과 매번 분위기가 달라 보이는 그녀의 이야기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앞서 이 작품은 이천십구 년 이 라이트노벨이 대단하다 일본 인기 라노벨 소설 중 하나입니다. 작가는 미사키 사기노미야, 일러스트 삽화는 보신 분들 있으시겠지만 유명 일러스트 중 하나인 히테님이 맡으셨습니다. 아쉽게 아직 국내에 정발되지 않았으며 몇 권 안 나온 작품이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최근 코믹스화까지 나온 걸 보아 인기가 상당하다고 봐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작품의 줄거리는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남들에게 맞춰서 거짓을 연기하는 남자 주인공 이케자와 나츠키가 다정하지만 무언가 나사가 빠진 느낌의 여주인공 미나세 하루카를 만나게 되는데 어쩌다 미나세 하루카의 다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알고 보니 그녀는 이중인격의 소녀였고 그런 신비하고 이질적인 그녀와 시작되는 그들의 감정이 담긴 사랑 이야기를 다룹니다. 읽은 사람들 이야기론 상당히 평가가 좋은 편이라 몰입하기 좋은 사랑 이야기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꼭 추천드리고 싶은 작품입니다. 국내 정발도 조만간 하지 않을까 싶네요. 무엇보다 소설 삽화며 코믹스 작가가 좋아서 두 쪽 다 추천드릴 수 있다는 점이 큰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감히 예언하자면 애니화 발표날 확률이 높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